지금 선고한다.
안 떨어지나? 떨자뿌게. 떨어져, 떨자뿌라. 야, 떨어져, 떨어져. 서바람아. 아, 뭐야? 절대로 과금하는 거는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십만원, 십만원 열 분한테 드릴 테니까 당첨되시면 게임하는데 보태 쓰십시오. 어, 이거 지금 데미지가 세 발 나가거든, 얘들아.
어?
봐봐. 세 발 나가요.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화살도 지금 오 단계 max인데 한 대 맞으면 비틀비틀거려야 돼야 정상이거든.
자,
신하야, 나, 나, 나선 비경, 어, 저 뭐하노? 미친놈 아이가, 이거. 야, 저 버그가. 저 스바람 저거 뭐고? 어, 어, 뭐야? 어, 개꿀. 어, 뭐야? 어, 개꿀. 어, 뭐, 어,
발밑을 조심해. 어?
뭐야, 이거? 자, 각청, 칼잡이.
검과 같아.
와, 칼, 각청이가, 각청이 다 이렇고, 요래가, 아, 두 명이면 끝나겠다. 진짜 거짓말 아니고. 야, 이 각청도 좀. 어, 던전 가자, 빨리. 던전 가서 내가 나선 비경 보여줄게. 이것도 칼을 업그레이드 또 합니다. 미쳤다니까, 나 지금. 얘들아. 자, 일로 와. 자, 사 단계, 삼 단계. 오케이. 좋았어. 대금만 먹었으면 딱인데. 씨. 자, 맵 열고 바로 갈게요. 나선 비경 여러분 처음 보는 될 겁니다. 자, 맨 오른쪽에. 맨 오른쪽에 거기가 이름이 뭐였지? 머스크 암초 여긴가? 자, 던전 엽니다. 바로 깨풀게. 자, 나선 비경. 템들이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런 데가 있죠. 자, 일 번. 여러분들은 빨리 레벨을 올려서 가세요. 일 번 방, 이 번 방, 삼 번 방. 어, 일 번 방으로 가자. 어이? 슬라임? 어, 요런 거네. 간단하네. 자, 도전 시작. 벤티, 각청, 모나 요렇게 도전 시. 자, 나선 비경. 난닝구가 직접 깹니다. 보물이 나타납니다. 깨면. 자, 현재 모험 등급. 잠깐만. 캐릭터가 에이치피 오십, 이동속도 삼십. 캐릭터 이동속도. 어, 요거 하지. 바로 깨본다, 얘. 각청 이 번. 어, 캐릭터 교체 안 돼? 도전 시작. 아이, 씨발, 캐릭터 교체 안 돼.
야! 어?
와, 스킬 봐라. 미쳤다. 우후.
검과 같. 나 검의 그림.
봐! 한 방에 다, 우와! 야, 난닝구, 이거 캐릭터 뭔데?
야!
어? 얘들아. 어, 난닝구 캐릭터 안 아프다. 나는 데미지가 안 들어온다.
이딴 검과
데미지가 안 들어와. 자, 여기서 다이로크 바꿉니다. 다이로크. 불.
필살기 다 박살내. 다이루크가 개사기네 이거. 얘들아, 어? 다이루크 이거 살인마 수준인데? 야, 이거는 진짜 너희들이 직접 딱 해보면 그게 딱 느껴진다. 이 보통 놈이 아니다 이거. 데미지가 아우 이게 완전 넘산데 이거. 각창이도 장검인데 야꺼 데미지를 못 따라온다. 벌써 깼나? 이 번 방으로 입장. 자, 이 번 방에서는 방어력 스킬 피해 세니까 방어력으로 하자. 자, 이 번 방 들어갑니다. 이 번 방. 여기서 템을 좋은 걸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나선 비경을 해야 됩니다. 자, 다들 들어와.
여기야.
야, 이것도 세다.
도망갈 생각 마.
오 단계 활인데, 우와, 뭐야, 공중에 떠본다, 애들. 어? 안 내려온다. 안 내려와. 미쳤네, 스킬 보소. 아유, 사기네, 이거. 야, 일로 와봐. 여기서 이어서 바로 이 스바라마, 그냥.
운명이여,
모나 꺼내가지고 마법으로 조잡고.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어? 자, 그래서 바로 그냥 불로 풍선 주고 필살기까지 마무리! 자, 점프, 점프, 점프해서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보스가. 어야, 보스가. 자, 중간으로 와. 야, 일로 와. 센터로 와. 나 걸어간다. 일로 와봐라. 잡겠다, 이거. 와, 잡겠다, 얘들아. 와, 데미지 보소. 우와. 헐. 와, 그게 임마, 뭐, 뭐. 별 세 개 받았다. 회피고 이런 거 필요 없고 있나? 딜로 끝내보네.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 모든 캐릭터 에이치피? 오케이. 뭐나, 아야, 벤티가 스킬만 잘 쓰니까, 어, 좋네. 죽이네요. 삼 층 가봐라. 여러 번 뒤질걸? 여가 삼 층이잖아. 여가 삼 층이잖아. 근데 난닝구 컨트롤러 삼 층 깨면 어떡할래? 어? 아니, 서바람이 그냥 무시하고 있어요. 수소 전날인데 막 아우통 한 방, 두 방 족볼라. 내가 깨면 어떡할래? 어, 저 뭐, 방패 들고 뛰어오네. 야, 이 서바람아, 내다내, 난닝구. 어여, 방패 피하라, 방패 피하라. 공중에 뛰어본대. 공중에 뛰어본대. 공중에 뛰어가, 뛰어가, 요래가 때려본다, 요래가 뛰어가. 자, 필살기요. 방패고 뭐고 필요 없다. 다 뚫어보자. 봤지? 방, 방패, 방패 부숴볼게. 알았지, 얘들아? 방패 자. 방패 부쉈어요. 아무것도 못하잖아. 이게 뭔데, 모비가. 몸빵하러 왔나? 여기 탱커가. 뭐고, 도토리 콩 많은 게. 야, 이 스바라마. 뭔데, 니가. 가라. 어이? 아무것도 아니네. 끝. 자, 삼 번 방. 한 마리 남았나?
나를 놀려고.
자, 필살기 한 번 더. 우와, 겁나 화려하다. 와, 돌아봐. 슬라임 와봐. 자, 바로 피했고. 끝. 마무리. 아, 요거 재밌네. 던전께서 얘들아, 그 보상은 언제 주노? 어, 요거 하자. 가자, 고. 어, 직접 해보면 틀려. 일반 피씨게임하고 틀려, 얘들아. 모바일 게임처럼 나왔어. 버튼이 몇 개 없어. 그래서 뭐 피씨처럼 뭐 버튼이 열 개 있고 이십 개 있고 그런 게임 아니다. 금방 잡을게, 이거.
야! 나와라!
자, 필살기.
검의 그림자!
아하, 니는 안되겠다. 일로 와봐라. 다이루크가 최고다. 자, 마무리.
선고한다.
야, 씨발, 비디오, 모바일 게임인데 비디오 게임 하는 느낌? 그런 느낌. 광고 아닙니다. 자, 한번 싹 피해주고, 옆으로. 스킬 써주고, E 눌러서 스킬 써주고, 찍어주고, 뛰어서 대가리 찍고, 그냥 바로 연타로. 자, 옆으로 싹싹 한번 피해주고, 최대한 데미지가 안 빠지게 모나 꺼내서, 모나로 마, 마법 딜, 필살기.
운명이여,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오케이. 오, 데미지 봐. 후후후.
자!
후후. 자, 벤티 꺼내서 깔끔하게 마무리.
나와라! 검의 그림자!
아니다.
어?
각형.
바람이 불고 있어.
필살기 면역이네.
엇?
공중에 뛰었잖아, 이거. 와, 대박. 공중에서 안 내려온다. 대박 아이가? 스킬이. 와. 아니야, 버튼을 알고 눌러야지, 얘들아. 버튼이 두 개밖에 없는데. 알고 지랄이고 뭐 있노? 아니, 버튼이 두 개밖에 없는데, 이 사람아. 그거 모르면, 씨발, 웅야노. 벤티, 야, 존나 세다.
여기야!
공중에 뛰어보잖아.
어?
줘봐, 얘들아.
여기야!
자, 끝. 여러분들은 캐릭터 뭐가 제일 낫노, 얘들아? 아, 솔직히 이야기해봐. 뭐가 제일 낫냐? 뭐나? 나는 다이루크. 이거. 와, 이거 손만 못 본 사람들은, 여러분들 다이루크는 이렇지 않겠지만은, 각청, 각청도 괜찮다. 벤트는 조금만 연습하면 되지. 조금 연습하면 편해. 와, 이 물인데, 이거 뭐야? 이거 물이 있어?
검과 같이 빠른 야! 야! 나와라! 검의 그림자!
와, 필살기 보소. 필살기 봐봐. 이거 사기지.
눈 깜!
어? 각청이 라운드야.
이깟 상처쯤이야!
자, 이 번 벤티, 삼 번 모나로 바꿔놔네. 모나로 바꿨고요, 여러분. 자, E 누르고, 자, 벤티로 바꿔놔네.
운명이여,
쫓아가서,
바람이 불고 있어.
겁나 잘하지. 삼 번 모나로 바꿔놔네. 사 번 모,
운명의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필살기. 와, 이 진짜 게임은 잘 만들었네. 이 보스네, 보스 얘들아. 아, 진, 진짜 게임은 잘 만들었어.
검과 같이 나와라.
필살기.
검의 그림자.
속성을 보고 해야지. 속성 보고 하잖아, 이거. 아니면 너가 이거 못 깨. 속성을 내처럼 봐야 돼요.
가자.
아니면 이거 여러분들이 여기에 오면 바로 죽습니다, 이거. 음식 한 이백 개 들고 와야 돼. 이백 개 들고 와도 안 되겠다, 이거.
검과 같이 빠른 그림. 야! 나와라. 검의 그림자.
아따, 화려하다, 화려해. 야, 너가 일반인들은 이거 못 깨가 우야노. 시간 존나 걸리겠는데. 한 두 달 걸리겠는데. 코로나 공간고 존나 때려. 됐어. 어? 나, 나와봐. 뛰어노, 뛰어노. 우하라고, 우하라고, 우하라고. 다 이렇게 꺼낸대. 야, 이 서바람아. 다 이렇게 꺼낸대. 어. 이게 보스 맞나, 이거? 쫄아이가 쫄같이 생겼네, 이거. 뭐야, 야. 어? 야, 뭐하는데 뒷걸음 치지 마라. 각청이로 하라고 하는데?
눈 깜.
근데 각, 이번에 두 마리네. 각청이로 굳이 할 필요가 없어.
숨을 곳은 없어.
바위로 그냥 깨버려도 될 것 같아. 와, 각청이 데미지. 와. 지금 채팅 볼 시간이 없다, 얘들아. 진짜 이 보스판 개재밌네.
이건 상처쯤이야.
다 이렇게 어떻게 부숴볼게, 이거.
눈 깜빡이지 말라.
감전. 됐어. 와, 잘한다, 잘해. 어? 나 존나 잘한다.
바람이 불고 있어.
어, 펜트 쓰잖아.
함께 놀자.
공중에 뛰어서 죽여버린다. 와, unbelievable. 와, unbelievable. 모나로 바꾸고,
수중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한 번. 요걸로 깨면 되거든.
지금 선고한다.
마무리. 깨졌지? 다 깨졌지?
패자는 말이 없지.
아, 캐릭터 많아. 한 마리 죽어도 괜찮아. 물량 많아.
눈 깜빡이지.
마무리. 끝. 아무것도 아니야. 에? 내가 이거 오늘 처음 하거든, 던전. 근데 두 번, 세 번 하면 존나 잘할 수밖에 없지, 얘들아. 방어력 사십.
삼 층이다. 마의 삼 층. 맞지? 인정하나? 얘들아, 마의 삼 층.
가자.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어.
아까 누가 하더라고. 삼 층 오면 죽겠네요. 안 죽는다, 이 써봐라봐.
검과 같이
와, 미쳤다. 난닝구가 컨트롤해가 지금 이렇다. 자, 저거 마, 저것만 두 마리만 떼면 되지. 부터 죽일게.
지금 선고한다.
안 떨어지나? 떨자뿌게. 떨어, 떨자뿌라. 야, 떨어져, 떨어져. 써봐라마. 아, 뭐야? 뭐야? 아, 존나 짜증나네. 뭔 개소리야. 아, 내가 왜 떨어져? 아이, 씨발, 다 죽였는데. 야, 보상은 언제 주노? 몇 마리 남았어?
눈 깜빡.
<clears throat> 다 죽여버릴게. 요, 요까지만 할게, 얘들아. 시간 관계상. 안 죽지. 걱정하지 마라. 스킬 겁나 화려해. 이거 죽여버릴게. 어, 떨어, 왠지 떨어질 것 같아, 얘들아. 왠지 떨어질 것 같아. 이 눌러서 공중에 뛰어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써봐라봐. 자, 두 마리 마지막. 저것만 죽이면 되잖아. 밖으로 해서 앞에 가서 필살기. 떨어! 떨어져! 안 떨어졌어. 한 방, 팍. 한 방, 팍. 한 방, 팍. 있어 봐라. 어. 자, 이 번. 벤트로 바꿔서 공중에 뛰어버린 다음에 야이 씨바라마 필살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몇 마리야 다다다다 뭐 떨어지지 마라. 다이. 공중에 떨어진 상태에서 다이. 아, 이거 또 뭐야.
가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자, 필살기. 떨어지면 안 된대, 얘들아. 떨어지면 안 돼. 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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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 컨트롤하는 재미가 아우, 저 예술이구만.
운명이여, 응.
컨트롤하는 재미가 예술이야.
나한테서 떨어져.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오,
운명의
다 잡았다. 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감전하기 전에 일로와봐. 마무리. 이거 잡으면 끝나지.
각형으로 마무리, 각형으로 마무리할게.
숨을 곳은 없어.
어, 나는 이거 광고 아니다, 얘들아. 하루짜리 안 만든다니까.
어?
씹혀줄 거 아니면 쓰지 마라. 근데 내가 제일 열심히 한다. 별 세 개. 도전 성공했잖아. 어, 성공했잖아, 얘들아. 보상은 그럼 뭐, 아예, 뭐, 별 영 개 받았네. 보상은 그럼 뭐 어떻게 주지? 보상. 응? 아니, 보상 받은 거 어디 있노? 방 나가면 안 주나? 무슨 일이고? 스바, 스바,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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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볼라.